아니 찐방이 누구야? 아니 씨발 선생님. 아 왜 이렇게 부지런하시고 지랄이세요 진짜로.
이 사람들 대체 <laughs> 왜 이러는 건가요? 예? 다솜이 나랑 재범형 이거 해야 된다니까. 어? 어 잠깐만, 김푸딩 테레비 있어요? 데리고 올게요. 야 칠칠아, 니 내리는 거 가능하나? 위에서. 그 푸딩 누나 이거 강제로 내려라. 안되겠다. 같이 쳐맞자. 김푸딩 테레비 함께 가야 되잖아. 저 끌고 온다 빨리. 멱살 잡아라. 김푸딩 테레비 뭐하노? 어 잠깐만요. 여기는 왜 겹사 안 하시죠? 아 진짜 이러면 서운해요 진짜로. 어? 어? 김푸딩 테레비 왜 편하게 던전에서 사냥하죠? 어 존나 열받네. 아 여기도 하라고요 소세지. 어 소세지 어딨노?
버스 태워줘야 될 것 같아. 어.
뭐라카노 지금 소세지 찾고 있는데 돌았나? 어씨 김푸딩 테레비 존나 편하게 하네. 김푸딩 테레비 빨리 내려오라고. 던전에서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뭐 하는데?
어, 어, 김부팅이 죽었다. 김부팅이 죽었다.
김푸딩 <laughs>
김부팅이 죽었다. 김부팅이 죽었다. 김부팅이 죽었다. 형,
김푸딩 테레비 개고통 받는 중. 어.
몽키한테는 메인들 보내고 푸딩한테는 찬바 취급이라. 뭔 좆받는 소리야. 그리고 그게 왜 형이 열받는데. 난 괜찮은데. 돌다 보면 한두 명은 걸리지 않을까?
혼자 불칸카에서 뭐 하는데? 소세지 존나 하네.
불강아 빨리 날라. 저 김푸딩 뒤 따라간다, 우리는.
어.
골대라고 김푸딩한테 저 똥 붙이고 빨리 도망가는 거야.
어.
뭔 말이지?
아 골태? 어, 알았다.
빨리 와, 골대로 빨리 와.
야 여기 택배 가자. 알았지? 수박 어디 좀 편하게 사냥을 하려고. 가자. 날랐지?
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말타, 말타, 일단 말타, 말타.
어 왔다 왔다. 야 김푸딩 옆에 붙자. 김푸딩 옆에 붙자.
어, 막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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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가자. 수박과 김푸딩 하루 종일 따라다니자.
우리만, 우리만 죽을 수 없어. 우리만 죽을 수 없어.
뒤졌다. 던전도 따라간다 이제. 던전 가게만 해라. 옆에 가고 수박과 친구들 다 데리고 온다.
이제 호야한테 안 쳐맞나 했더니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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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, 붙어, 붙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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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씨바 붙어.
여기 붙어, 붙어.
비벼 비벼 씨바 비벼 비벼.
여기, 여기 있어요. 선생님, 여기 있어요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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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도망쳐, 온다, 도망쳐, 온다, 도망쳐.
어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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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좆됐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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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치라고.
야야 야 김푸딩 죽거든. 야 근데 씨바 새끼들 나만 봐.
아, 죽어.
아니 나만 본다고.
아이, 도망치라 했잖아. 그걸 왜 가고 있어?
어? 아무것도 안 떨궜네? 너 또 왜 여기 있냐? 이 새끼 또 왜 여기 있어? 일단 또 카오를 풀고 올게. 카오로 죽으면 안 되거든?
야 김푸딩 어디 가는지 본다. 뒤졌다. 혼자 안 죽는다. 몰고 다닌다 이제. 기다려라.
<laughs> 김푸딩 테레비 수바 뒤져봐라. 응? 편안했지?
진짜 혼자 뒤져도 되겠구만. 진짜 의리 족빠지네 진짜. 유문정이. 어? 몽키 의리 족빠지네 진짜로. 형! 아 찐방이요! 기다려봐! 아 잠깐만! 야! 죽여 이 씨발라마 죽여 이 씨. 똘경이 그래. 푸지마! 논바닥 코리아 할 때 바로 씨발 거 탈 눌렀어야 됐는데. 하, 구독과 좋아요.